네, 성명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하려는 시도를 강력히 반대한다. 이재명 정부는 여성가족부의 기능을 확대 강화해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겠다고 공약하였고, 최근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명칭을 변경하려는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부처 명칭 변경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기본이 되는 가족제도와 성별 개념, 더 나아가 헌법적 가치와 현행 법체계 전반에 심각한 혼란을 불러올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다. 성평등이라는 용어는 국제적으로 젠더 이데올로기를 포함하고 있어 남녀 평등을 의미하는 양성평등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다. 성평등은 제3의 성, 트랜스젠더, non-binary 등 남녀의 이분법적 성별 개념을 해체하고 다양한 성 정체성을 제도적으로 인정하자는 취지로 확장되어 사용된다. 이는 단순한 성별 차별 시정의 차원을 넘어 가정과 사회, 교육과 법체계 전반을 통째로 바꾸려는 시도이며 국민 다수의 합의 없이 국가 정책에 젠더 이데올로기를 이식하려는 위험한 시도라 할 수 있다. 무엇보다 성평등이라는 개념은 인간이 남녀 두 성별로 이루어진 자연 질서에 정면으로 반할 뿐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에도 위배되는 위헌적 개념이다. 헌법 제36조 제1항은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이 남성과 여성 이 두 성별을 전제로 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다. 그런데 성평등은 이 두 성별의 경계를 흐리고 다양한 젠더를 제도함으로써 헌법상 보호하고 있는 양성평등의 가족제도를 무너뜨리려는 시도이다. 2014년 국회 공청회에서 여성발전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개정할 것인지 논의될 당시에도 성평등이라는 용어가 제3의 성, 성적 지향 등 젠더 이데올로기와 연결되어 정책적 혼란과 사회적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어서 국회, 학계, 시민사회는 충분한 논의 끝에 양성평등 기본법으로 법명을 개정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다. 이러한 합의를 무시하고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려는 것은 국민적 신뢰를 배반하는 행위라고 본다. 또한 헌법을 비롯하여 민법상의 친족과 상속, 국민건강보험법, 가족관계등록법, 양성평등기본법 등 현행 법체계는 모두 남성과 여성의 양성을 전제로 설계되어 유지되고 있다.
만약 부처 명칭부터 성평등을 전면에 내세운다면 관련 정책과 법률 해석에도 혼란이 불가피해지고 이는 국가 법질서 전반에 혼란과 갈등을 유발할 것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정부는 성경적 질서와 헌법 원칙에 반하는 성평등 가족부 개편 시도를 즉각 중단하길 촉구한다. 하나, 국회는 국민적 합의 없이 젠더 이데올로기를 국가기관 명칭에 공식적으로 도입하려는 모든 시도를 거부한다. 하나, 향후 모든 법령과 조례는 헌법과 양성평등 기본법에 합치되도록 양성평등 개념으로 재개정하길 요청한다. 만약 정부가 이러한 국민적 요구를 무시하고 성평등가족부 개편을 강행한다면 우리는 강력한 반대운동과 국민적 저항으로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2025년 7월 1일 성평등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 외 시민단체 일동.